박정훈 대령은 지금 해병대 군사경찰에게 이 사망 사건이 수사권이 있다 이렇게 나한테 주장을 했어요.
네.
말씀하셨어요.
네.
그런데 지금까지 모든 법조인들이 군사법원법 2조에 따라서 군사경찰에게는 사망 사건과 관련돼서는 군사법경찰관에게 수사권이 없다라고 다 공의 얘기를 합니다. 어디서나. 근데 유일하게 박정훈 대령은 수사권이 있다고 주장을 해요.
지난번 군사재판에서 옆에 있는 유재헌 법무관리관 또 수사권이 있다고 진술했습니다.
네. 자, 그분이 어떤 분인지 모르겠는데 중요한 부분은 또 하나 있습니다. 누가 수사권이 있다고?
유재헌 법무관리관이 군사법정에서 해병대 수사단은 수사권이 있다고 진술했습니다.
수사권이 있다고 진술을 했어요?
예.
네, 수사권이 있는 부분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니, 사망 사건에 수사권이 있다고 말을
변사 사건에 있어서의 수사권이 있기 때문에
해요. 변사 사건에는 수사권이 있지만 사망 원인이 되는 범죄에 대해서는 수사권이 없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변사 사건에 대해서 아까 설명을 드렸고요. 자, 더 황당한 건 뭐냐면 아까 조배숙 의원님이 지적하셨는데 군사법원법의 45조의 명령 복종 의무를 규정하고 228조의 이첩 의무를 규정하는데 이첩 의무가 특별 규정이니까 명령 복종 의무를 따르지 않는다는 일반법 특별법 규정을 가지고 말을 해요. 우리 법학 박사학위 받은 거 맞아요?
군사경찰의 임무 중에는
아니 글쎄 물어보는데 이 한 법률 안에서 일반법과 특별법 규정이 있다는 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예,
그게 세상에 어떻게 무식한 얘기가 어디 있어요?
조문 적용의 순서에 대해서 예를 든 것입니다.
법률 안에 조문 적용의 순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첩 지시도 이첩도 국방부 장관의 지휘권을 가지고 있죠. 지휘를 받아서 이첩해야죠. 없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국방부 장관의 이첩을 받아야죠. 왜냐하면 군사경찰은 모든 수사활동은 국방부 장관의 지휘를 받게 돼 있죠. 그러면 그 이첩조차도 국방부 장관의 지휘를 받아서 이첩한 거죠. 최종 지휘권은 국방부 장관에게 있습니다. 그거 부정하세요? 군사경찰의 모든 수사활동, 관련된 활동에 대해서 이첩 지휘권이 누구한테 있어요?
네, 정리해 주세요.
최종 지휘권이.
이첩 지휘권은
아니, 최종 지휘권이 누구한테 있냐고. 수사활동에 대한 군사경찰의 활동 모든 거에 대한 최종 지휘권이 누구한테 있어요?
수사에 대해서는 수사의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독립성이 보장됩니다.
그 공정성 확보 의무도 내가 묻는 말 답을 하세요.
그래서 이첩은 수사단장이 최종 권한이
자, 정리해 주세요.
아니, 이첩을 하는 게 아니라 이첩조차도 수사 지휘권의 범위에 있는 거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 박중민, 박대령이 하는 것 중에 제일 문제는 뭐냐면 사실상 법률을 달리 모든 사람이 하는 것과 달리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정리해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또 최근에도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2배가 넘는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5년, 2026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현재 이재명 정부는 코스피 5000을 공약으로 상법 개정까지 단행하면서 우리 주식시장을 살리려고 많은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5년 동안 정부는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을 살리기 위해 주도적으로 행동해 나가면서 이재명 대통령 본인 또한 코스피 지수에 본인 월급을 투자하겠다고 선언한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250-0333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250-0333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